자, 그리고는 다음으로 우리가 살만한 종목, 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어, 사볼만한 종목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 좋은 거 좀 말해줘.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비엔티. 네, 비엔티가 지금 월봉 기준으로 여기 이십월선에 딱 터치를 했는데 사만 원 초반대입니다. 어, 전저 수준이라고 보실 수 있는 중이고 주봉으로 보셔도 지금 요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렇게 밑에 눌렸을 때는 충분히 매수를 하셔야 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왜냐하면 이 친구가 지금 매출이 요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는데 무엇? 이차 전지 관련돼 가지고 대부분의 장비를 납품하는, 특히 믹싱 장비를 납품하는 친구다. 전극 공정 이런 거 납품하는 친구다. 그런데 얘들이 지금 공급 계약 누적액이 어마어마하다. 그렇기 때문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네, 조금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이차 전지 장비주의 진짜 대장이다 라는 거 어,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얘는 계속 말씀드리죠. 눌리면 사고 오르면 판다. 대신에 어디 오만 원을 뚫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조금 지켜보셔야 된다. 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이차전지 자동차 안 좋니 어쩌니 이래도 이게 향후에 전기차 시대를 맞이하기 위하여 다들 투자를 늘리고 있는 중이고, 그 집행 과정에서 레벨업이 되는 친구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면서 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조금 risky한 친구인데 제가 괜히 들고 하나 싶긴 한데, 다음 종목 하나 둘 셋 에이치에스디 엔진. 아, 네, 일단은 이 친구들은 지금 오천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는 백이십 주를 찍고 어, 지금 찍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얘도 그 소위 말하는 한국카본이나 뭐 동성화인텍 또 물론 좋지만 수급상으로는 얘가 가장 빡빡한 친구고, 흑자 전환 이슈로, 그리고는 지금 뭐 다시 실적이 늘어난다는 이슈로, 얘는 그리고 방산도 같이 엮여 있죠. 지금 보시면은 선박용 엔진에 엮여 있는 친구긴 합니다. 근데 얘가 원래 두산 엔진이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선박 엔진 말고 어, 니노 방산용 엔진도 같이 들어갑니다. 지금 선박 엔진 사업 재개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친환경 선박 엔진, 그리고는 삼성중공업 말고 얘 지금 그것도 있거든. 실적 turnaround 뭐 이런 얘기 나왔고요. 자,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공급 계약이 있습니다. 보, 보이죠? 보이죠? 네. 최근에 보시면 에이치에스디 엔진 지금 공급 수주 잔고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요런 상황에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 말씀드렸는데, 얘가 그 대우조선해양이 현대중공업 그룹에 인수당할까봐 얘의 주 거래처가 이제 현대, 아, 그러니까 대우와 삼성중, 어, 그리고는 뭐, 뭐, 나머지 이제 탱크 만드는 애들 쪽인데, 뭐 그런 관점에서 조금 고민을 많이 하면서 거래처를 중국으로 늘렸는데, 오히려 요 부분에서, 예, 더 수주가 나왔고, 그리고는 여기 실제로 보시면은 이 육상용 디젤 엔진, 요 동네에도 또 이 친구의 기술이 들어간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여전히 모멘텀이 남아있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수급 들어오면은 예, 재밌겠지. 뭐 공매도 아직 안 되니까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는 사볼만한 친구 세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세아제강입니다. 세아제강이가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더 밀릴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백이십 주선까지 조금 더 열려있긴 해요. 그리고 지금 자, 그리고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물렸냐? 저는 세아제강 없습니다. 어, 세아제강 없는데 이게 지금 피이알이나 아니면은 가스 이쪽에 계속해가지고 이제 이슈가 불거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런 점에서 어 지금 이번에 실적 때까지도 한번 볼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실적 이후에도 이게 지금 뭐 품절주에다가 뭐 거래가 없어서 그렇지 거래 터지면은 얘도 센 움직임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세아제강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얘 지금 차트 보면은 요, 요, 요 차트 라인, 차트 보면은 이거 심상치 않은 라인, 라인인가 맞아요? 뭐 차트 보시는 분들 좋아하잖아. 전고가 어쩌고 지지가 어쩌고 이런 얘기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뜨뜨뜨뜨뜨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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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이 어이 쿠쿠쿠쿠쿠쿠쿠쿠쿠쿠 어. 차트 보면 여기가 음, 음 심상치 않은 자리긴 합니다. 네, 그래서 세아제강 같은 경우에도 꼭 공부하고 어, 꼭 공부하셔야 돼요. 왜냐면 주봉 기준에는 좀 더 열려 있습니다. 어, 좀 더 열려서 뭐 십이만 원을 깨는 얘기 많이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어. 그죠? 이런 부분에서 뭐 여러 가지 주봉 월봉 차트를 다 열어보시고는 실적도 보시고, 그리고는 뭐 가스 관련돼 가지고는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 조금 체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제도 나왔던 종목이긴 한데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네, 얘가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밑으로 이게 툭 빠져 있었거든. 그러면서 어, 아이, 밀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지금 주봉 기준에서는 되돌림 정도 수준, 월봉 기준에서는 일단 월선에 앉혀놨어요. 오늘 소부장이 좋으면서 돌려서 앉혀놨기 때문에 뭐 피이알도 낮은 편이고 삼천억이라고 하면 가벼운 상황에서 기관 외국인의 이 관심이 좀 들어왔다, 요런 거 보시고요. 실제로 얘는 지금 실적이 돌아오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죠? 분기당 이백억 정도, 분기당 이백억이라 그러면은 연에 아니 못해도 육백억, 많이 벌면 팔백억입니다. 팔백억이면은 어, 실적 늘어나죠. 요런 부분에서 얘 지금 뭐 십 년 차트 보시면은 코로나 이전 수준의 가격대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거래량이 없어서 빠지고 거래량이 없어서 밀렸는데 얘는 소재 쪽이죠. 네, 제가 소재 부품을 좋아한다라고 더 말씀을 자주 드렸는데 어, 소재 쪽입니다. 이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반도체 쪽 소부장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체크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는 최근에 한번 이제 누가 질문 주셨어요. 제우스라고. 그때 위치가 요 밑에였거든. 주봉 기준.
어, 근데 얘가 쭉 이제 어, 쭉 말아 올리면서 결국 주봉을 백이십 주선을 지켜냈습니다. 어, 제우스가. 뭐 그때도 살짝 볼 때 제우스 뭐 실적 보고 이러면서 얘는 어, 안 빠졌네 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결국 차트 매매상으로 지켜낸 자리이다. 전저 찍고 올라왔다 라는 부분 어, 길게 보셔도 얘도 이천십구 년 요 이후로 상당히 단단한 라인이 있었고 지금 올라와서도 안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셨으면 좋겠고, 임마들 이거 물장사하는 것 아닙니까 하시는데 물장사보다는 물장사라고 봐야 되나? 그죠? 왜냐하면 이게 그 공정에 들어가는 거를 만드는 애들이니까. 예. 예. 그리고는 얘들 뭐 세계시장 일 등의 유지보수 이런 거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딱 한 가지 걱정스러운 거는 반도체 제조 장비, 그죠? 그리고는 뭐 태양전지 제조 장비 증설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가 좀 중요하긴 해요. 근데 지금 뭐 실제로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공장을 짓니만 이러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의 모멘텀도 존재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차트 관점에서 이걸 지지해내는 것 자체도 그냥 차트를 계속 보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지금 뭐 피비알, 피이알 전부 다 적당하다, 이런 부분에서 관심 종목에 담아 놓으셔도 될 것 같다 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장비주가 조금 애매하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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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소재 쪽이다. 저는 장비보다는 확실히 소재 부품을 좋아하긴 해요. 꾸준한 매출이 나오니까 뭐 그런 부분 체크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네, 정말로 이 종목은 제가 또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아비코입니다. 다음 주에 뭐 있다? 일월 십일 날. 그죠? 일월 십일 날 있어요. 뭔가가. 어, 일월 십일 날 사파이어 래피즈가 발표가 되면은 아비코랑 함께 뭐 티엘비라든지 몇몇 있죠. 조그만한 예, 친구들이 존재합니다. 아주 조그만한 친구들. 그 전에 팔아야 하는 거 아니냐. 아마 그죠? 일월 십일 날을 기대하면서, 일월 십일이면은 화요일인가? 어, 화요일일 것 같은데. 네. 월화니까 월요일 날 예, 거래량이 들어오냐. 그리고 화요일 밤에 발표될 거 아니야. 화수 어, 정도까지는 재료가 존재하는 친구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난번에 여기 밑에 닿았을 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여기 밑에 닿았을 때 말씀드렸을 때가 일월 십일 어, 그 이벤트, 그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실제로 반등이 조금 조금 주고 있어요, 지금. 예, 조금 조금 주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뭐 차트 매매 관점에서 많이 남은 건 아니지만 얘가 디디알 파이브 관련돼 가지고 정말로 실적이 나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핵심은 이거예요. 디디알 파이브로 정말 실적이 나오는 친구입니다. 그리고는 얘 지금 대충 지금 버는 돈 해가지고 뭐 백이십억, 백오십억 정도 잡았을 때 백이십억이라 그러면 지금 시가총액 싸요? 싸잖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영업이익 백이십억을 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매 분기 삼십억을 번다라고 가정했고 이 디디알 파이브에 들어가는 친구잖아. 디디알 파이브 핵심으로 싸냐 비싸냐 놓고 보면 비싸면은 말씀드리기 위험한데 싸 얘 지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거는 단기 수급 이슈도 그렇고, 만약에 재료 선물로 빠지면은 빠졌을 때 매수하는 쪽으로도 고민을 한번 해보셔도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비코 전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금 더 한 번 더 말씀을 드린다 라고. 만약에 뭐 일월 십일 날 재료 선물로 밀렸어요. 그러면은 그때가 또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아비코는 길게 가도 될 텐데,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방송에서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될 수 있으면은 지금 실적이 나오고 우량하고 실제로 뭔가 뭐 장기 투자를 해도 크게 손해볼 리가 없는 친구들 중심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그리고 이런 우량한 종목들을 계속해서 들으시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지 돈을 좀 안전하게 벌지. 물려도 대응이 되잖아. 이런 부분을 보셨으면 좋겠고, 심텍이 좀 더 대장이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그 대장주라는 거는 시총에 상관없이 많이 쏘는 애가 대장이에요. 어, 많이 쏘는 애가. 그러니까 심텍이 당연히 상징성이 있고 규모가 있잖아. 근데 대신에 이제 쐈을 때 심텍 삼 퍼센트 가면은 얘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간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률 기준에서는 좀 더 중소형주를 말씀을 드리는 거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요런 관점에서 중소형주 살만한 친구들 한번 체크를 좀 해놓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 중소형주.